첫 번째로 들어가는 내용은 keep 또는 stop이라는 표현 다음에 여기 점점점이 나오는데요. 이 점점점이 명사 단어입니다. 점점점이 명사 단어예요. 그러면은 야를 해석할 때는 뭐뭐 가로 일단 해석합니다. 그 다음에 from ing 하는 거는요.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뭐뭐 하는 것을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밖에 쳐다보지 마라. 뭐뭐 하는 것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뭐뭐 하는 것으로부터, 뭐뭐 하는 것으로부터 이런 뜻으로도 씁니다. 이런 뜻으로도. 자, 그 다음에 막다, 방지하다 하는 말이 바로 여기 있는 keep이나 stop이라고 이렇게 들어가는데 조금 요거는 한 단계 높여가지고 단어를 좀 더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보통 막다, 방지하다 하는 말이 keep과 stop만 있는 게 아니고요. 조금 어려운 단어 몇 가지만 좀 쓰겠습니다. 일단 제일 처음에 뭐가 들어가냐면은 save라는 단어가 들어갑니다. 보통 구하다 이런 뜻으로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prevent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prevent. 얘는 무슨 뜻이냐면은 예방하다 이런 뜻이에요. 예방은 미리 예자고 방자는 막을 방자니까 미리 막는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조금 또 그 외에 어려운 단어 말고 요것도 있습니다. 자, shield 하는 단어가 있어요. 그럼 shield가 무슨 뜻인지 아는 사람?
방패?
방패죠. 그래서 얘는 명사로는 방패지만은 역시 이 shield라는 단어도 그 방패의 어떤 특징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그래서 막다라고 지금 얘기합니다. 휴대폰 지금 다 냈습니까?
네.
이거.
왜 수가 별 모자란 것 같죠, 한 개?
뒤에 두 개 있을 거예요.
어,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말씀드릴게요.
겹쳐짐.
하나 더 굳이 얘기할 것 같으면은 ban 하는 단어가 있어요. 이 ban 하는 단어, 이거는 금지하다 이런 뜻입니다. 금지하다. 요 정도까지만 일단 말씀드릴게요. 학년이 좀 더 올라가게 되면 여기서 몇 개가 더 있기는 하거든요. 더 얘기했다가는 머리 터질 겁니다. 그래서 머리 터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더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잠시만요.
일단 요 정도까지만 내가 말씀을 드리고요.
이거 터져봐요. 그래, 다 하고 난다.
다 적었습니까?
아니요.
설마요.
네.
나 덜 적었어요.
저 keep stop 자리에 요런 단어도 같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그걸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안 보이는데요.
아,
아, 진짜 씨발.
아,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저게 안 보여?
P, P 다음에 뭐예요?
네가 안경을 사. P 다음에 안 보이네.
Prevent, P R E V E N T. 아, 참나 진짜. P R E V E N T.
빨간 펜 한 개도 부족한데. 오케이, 개 크게 썼다.
Prevent.
예방하다.
자, 2번 넘어가도 됩니까?
아니요.
전 다 썼습니다.
뭘 썼대요? 니는 일부러 적는 척하면서 시간 끄는 거지.
하고 있잖아. 다 했어요.
자, 2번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spend라고 하는 표현은 보통 우리가 소비하다라는 뜻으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쟤도 역시 조금 디테일하게 좀 가겠습니다. 자, 칠판 보세요. 여기에 점점점이 주로 누가 많이 들어가냐면은 돈이 들어갈 때도 있고 시간이 들어갈 때도 있습니다. 돈이 들어갈 때도 있고 시간이 들어갈 때도 있는데 지금 여기에서는 뭐뭐 하는데 뭐뭇을 소비하다라고 하는 것은 돈에 대한 개념입니다. 근데 만약에 시간을 소비한다 할 때도 사실 말은 쓰이긴 하는데 이게 소비란 말고 소비란 말이 아니고 어떤 어떤 시간을 보내다라는 말로 쓰일 때도 있어요. 그래서 spend 다음에 시간이나 돈이 들어가고 ing가 들어가게 되면 ing 하는데 점점점을 소비한다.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순서 해석 순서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케이.
자, ing 하는데 점점점을 소비한다. 이렇게 들어가면 된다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예를 들어 가지고 밑에 거기 여기 보면은 My children spend too much time playing computer games. 그러면은 일단 주어부터 먼저 해석을 해야 됩니다. 나의 아이들은 컴퓨터 게임을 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소비한다, 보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예.
요런 것들 예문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역시 이것도 기억을 잘 해놓으면 되겠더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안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12문제가 쭉 나오는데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Practice 7번. 그는 파티를 여는데 많은 돈을 쓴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많은 돈을 쓴다니까 <coughs> He spends a lot of money having a party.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1번 가볼게요. 빗소리는 그녀가 자는 것을 방해했다. 괄호에 지금 단어 나옵니다. 그러면은 얘를 쓸 때 어떻게 써줘야 되는 게 맞겠습니까? 일단은 빗소리가 여기 들어가 있고 항상 우리나라 말로 어순 기억하라 했다. 무조건 은는에 명사 들어가면 그 다음엔 다자부터 먼저 써야 된다 그랬다. 내 말 듣고 있나?
네.
네.
자, 그러면은 방해했다, 방해했다 여기 넣어야 되죠. 방해했다 뭐 써야 됩니까?
스톱.
Stop인데 했다죠. 그럼 현재형 과거형?
다, 예.
다.
과거형이지.
과거.
그러면 stopped라고 넣어줘야 되겠죠. 모자자드.
네모자자.
됐죠? 그 다음에 그녀가 자는 것을 방해했다 하는데 그녀가가 지금 여기 있어요. 그럼 남아있는 게 자는 것을 밖에 없어. 그럼 야를 지금 써야 되는데 어떻게 써야 됩니까?
그 on.
From.
아.
그 다음에 sleeping.
Sleepy.
From sleepy.
Select.
요렇게 넣어주는 겁니다. 요렇게.
네.
Slap.
자, 그 다음에 2번. 그녀는 그 옷을 사는데 300달러를 썼다. 자, 우리나라 말에 썼다야. 과거야, 현재야?
과거.
과거.
과거지. 그럼 여기 썼다 spend 어떻게 바꿔야 됩니까?
Spent.
얘는 과거형이 spent입니다.
Spent.
트, 트, 트.
아시겠죠? 그러면 그녀는 300달러를 썼다.
이,
뭐 하는데? 그곳을 사는데. 그럼 buy를 어떻게 바꿔야 돼?
ing.
buying으로 바꿔야 되죠.
Y는 그대로 두어요.
당연하죠. 이건 모음 다음에 y니까 y는 그대로 둬야죠.
네.
자음 더하기 y를 하더라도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ing는 그대로 씁니다. 자, 그 다음 3번. 폭설로 나는 외출하지 못했다. 그러면 폭설이 막았다. 나를 뭐 하는 것으로부터? 외출하는 것으로부터. 자, 그러면은 폭설이 막았다.
Keep.
했다, 못했다.
Kept.
과거형이야.
E D
keep의 과거형 뭐야?
Kept.
kept입니다.
Kept.
과거형 모르거들랑 체크해놔라. 분명히. 현재형, 과거형 무조건 알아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뭐 하는 것으로부터? 외출하는 것으로부터.
H.
From.
From. 그 다음에
Going.
Going.
going out.
아웃.
이렇게 들어가야 되죠. 그 다음 4번. 메리는 그녀의 친구들과 이야기하는데 시간을 보내고 있는 중이다. 자, 우리나라 말이 시간을 보낸다도 아니고 시간을 보냈다도 아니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중이다네. 그럼 무슨 형 써야 됩니까?
미래.
미래.
왜 미래형 씁니까?
현재 진행형.
미래는 뭐뭐를 것이라 했잖아.
현재지 바보야.
현재 진행형 했지. 현재 진행형이 형태 어떻게 써야 돼요?
B I N G.
be동사 다음에 spending 이렇게 넣어줘야 되죠. 자, 근데 중이다라 했으니까 현재형이가 과거형이가?
현재.
현재형.
현재형입니다. 그럼 메리 다음 be동사 뭐 넣어야 돼요?
Is.
is. 그 다음 보내고 있는 중이다.
Spent.
Spending.
spending. 그 다음에 시간을 뭐 하는데?
Talking.
이야기하는데.
Talk.
talking. 그렇지.
나도 차이.
얘들아 빨리 해.
다음
Spent.
5번.
Eating.
그들은 외식하는데 500달러를 썼다.
Spent.
썼다.
썼다. S P.
발음해라.
Spent.
스펜.
T.
Spend가 spent가
T.
트.
spent지요. 자, 그 다음에 50달러 썼는데 뭐 하는데요?
Eating out. Eating out.
Eating.
그렇지. ing 넣어야 되니까 eating 그대로 씁니다. eating out.
Cat.
그 다음에 6번.
Cat.
우리는 그가 떠나는 것을 막을 수 없었다. 막다.
Cat.
Keep.
야는 kept로 쓰면 안 되죠. 왜냐하면 조동사가 이미 뭐뭐 할 수 없다라고 돼 있으니까.
아.
그럼 야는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이니까 그대로 씁니다.
Keep.
그 다음에 팀 뭐 하는 것으로부터? 떠나는 것으로부터.
From.
From
Leaving.
leaving. 그 다음에 7번. 그는 그 두 소년이 싸우지 못하게 막았다.
Stopped.
어.
일단 막았다죠. 막았다.
과거형 아니에요?
어, 과거형이죠. Stopped.
Stop.
그 다음은요.
From fighting.
그렇지. From fighting.
그 다음 8번. 나는 눈물이 나오는 것을 막을 수 없었다. 역시 couldn't가 있다. Keep. 그 다음은요.
From coming out.
From. 그렇지. Coming out. 자, 그 다음에 9번. 그는 샤워하는데 많은 시간을 보내지 않는다.
Spend.
Spend. 그렇죠.
Taking.
그렇지. 괄호에 있는 단어를 잘 기억해봐라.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 그 빈칸에만 집어넣으면 되잖아.
Yes, sir.
그 다음 10번.
Start.
나는 그 개가 누구도 물지 못하게 막았다.
Start.
Stopped.
From
From
biting.
biting. 이거는 e 빼고 ing.
왜 이러니? Please.
다음 11번. 기다릴 거예요.
기다리다.
기다릴 거예요.
기다릴게.
기다리다.
했어요.
그다이다.
그다리다.
그다이다. 고다이다.
그다리다.
고달프다.
구다무다. 11번. 방지할 수 있다.
Keep.
Keep
어.
뭔 소리야?
그
From becoming.
from
Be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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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oming이 무슨 뭐 저 축구 선수 데이비드 베컴입니까?
베컴도 그 정도는 아닙니다.
아, 재밌다.
다음 12번.
Becoming.
<laughs> 나는 매일 2시간을 내 휴대폰을 사용하는데 보낸다.
Spend.
Spend.
2시간밖에 안 했어.
그렇죠.
와.
Spend.
Spend. 뭐 하는데?
핸드폰은 잘 안
Using.
사용하는데. Using.
네, 귀한.
사용하는데.
나 핸드폰.